이렇게. 요렇게. 진짜 예쁘죠? 진짜 예쁘죠? 세트로. 언니네들 안 예쁠 수가 없어. 안 예쁘고 안 고급스러울 수가 없어. 얼마나 예뻐. 이렇게. 별거 아닌데. 진짜 예쁘죠? 어차피 요거는 지금 저희 리오다 중이라서 물건 바로 못 나가고 일주일 기다려야 돼. 요거 필요한 언니 있으면 미리 연락 주셔야 돼요. 요번이 마지막. 햇번지바 <laughs> 언니. 햇번지바 이쁘지? 언니 사이즈 몇이야? 서희 언니 사이즈 몇이에요? 언니 사이즈를 알려주세요.
27이시래요.
27이면 언니 6 사이즈 입어야 돼. 햇번지바 6 사이즈. 작은 거.